반가워요 여러분, 정구지티비입니다. 여러분들은 굴 좋아하시나요? 지방이 적고 미네랄이 풍부해 맛은 물론 피로 회복과 건강에도 좋은 바다의 우유, 굴. 오늘은 제철을 맞아 맛있고 싱싱한 굴을 찾아 충남 보령으로 떠나봅니다. 오늘의 목적지는 충남 보령시 천북면 장을리에 위치한 천북굴단지. 네이버 지도 추천 경로 사창 사거리에서 자차로 약 두 시간 정도 소요되니 참고해주세요. 탁월한 맛으로 보령 구미 중 하나로 손꼽히는 천북굴. 천북굴 축제는 겨울 십일월부터 삼월까지 열리는데 매년 삼십만 명 이상의 관광객들이 방문하는 대규모 행사라고 해요. 굴축제가 한창이어서 축제를 즐기기 위해 방문한 관광객분들을 많이 볼 수 있었습니다. 주차할 곳을 찾다가 언덕 위에 주차하고 내려가는 길. 화창한 날씨가 우리를 반겨주네요. 내려오는 길에 산책로도 보이는데 식사하고 소화도 시킬 겸 산책하기 좋을 것 같아요. 단지 입구 쪽에서는 여러 노점들도 볼 수 있는데요. 간에 좋은 책들과 수공예품 등 여러가지 판매하는 노점들이 줄지어서 있습니다. 국화빵 파는 곳이 있어 사 먹었는데 따끈쫀득한 게 정말 맛있네요. 야시장에나 가야 볼 수 있는 다트게임과 딱총게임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구경하다가 반가운 걸 찾았는데요. 짜잔! 추억의 뽑기. 달콤한 달고나 정말 맛있죠? 황금 설탕 잉어를 보니까 어릴 적 추억이 새록새록 떠오릅니다. 입구 쪽에 요런 포토존도 있으니까 사진 찍어 가셔도 좋을 것 같네요. 이곳에는 해안도로를 따라 점포들이 줄줄이 줄지어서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올해에는 약 여든여섯 개 점포가 운영한다고 해요. 길게 늘어선 점포들만 봐도 장관이 따로 없습니다. 이천십팔 년도 이전까지만 해도 해안도로 옆에 굴 패각이 엄청나게 쌓여 있었고 아슬아슬한 천막들이 줄지어서 있었는데 공사를 마치고 나니까 엄청 깔끔해졌네요. 오늘 저희가 찾은 집은 팔동에 위치한 원조 전통 굴수산입니다. 입구에 쌓여있는 싱싱한 굴들을 보고 있으니 군침이 주르륵. 서비스로 챙겨주시는 홍가리비도 보이네요. 점포의 내부는 가건물 시절의 길다란 구조와 같지만 새 건물이라 그런지 확실히 더 깔끔합니다. 메뉴와 가격은 어디를 방문하셔도 같거나 비슷한데요. 예전부터 정찰제를 도입해 요즘에도 핫하게 떠오르는 축제 바가지요금 근절을 실천하고 있다고 해요. 가격은 비슷하지만 점포마다 특색이 있어 올해는 여기, 내년에는 여기 하면서 다녀보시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구이반 찐반과 속 영양꿀밥을 하나 주문했고요. 음식 나올 때까지 잠시만 기다려줄게요. 잠시 기다리시면 구이용 판에 불을 붙여주시고요. 오늘 구워 먹을 첫 번째 타자, 굴과 서비스로 홍가리비가 나왔습니다.
굴 입하고 꼬리가 있는데 네. 꼬리가 불 위에 오래 있으면 탕 튀거든요. 그래서 구우실 때 입부분이 불 위에 올라가고 꼬리가 불에 안 닿게 해주셔야 안 튀고 잘 구울 수가 있어요.
아, 빨리 익었으면 좋겠다.
굴이 익기 전에 반찬부터 보고 갈까요? 반찬은 파절이, 꼬시래기 무침, 굴무침, 그리고 굴전이 나왔는데요. 오독오독한 꼬시래기 무침 식감이 정말 재미있네요. 바다향 가득한 굴무침. 정말 맛있습니다. 안주로 완전 훌륭해요. 반찬으로 나온 굴전이지만 굴이 많이 들어가 있네요. 쫄깃쫄깃한 굴전이 저의 입맛을 사로잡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메뉴에 있는 굴요리를 따로 주문하지 않고도 맛볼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반찬을 맛보고 있는데 홍가리비가 먼저 익기 시작했어요. 잘 익고 있는 홍가리비를 보고 있으니 입가에 미소가. 역시 쫄깃쫄깃하고 달달한 홍가리비. 안주로 최고입니다. 한쪽에서는 굴도 익어가고 있네요. 입이 벌어진 굴을 열어봤는데 우와! 속이 가득 차있는 굴을 보니까 탄성이 절로 나옵니다. 어느덧 굴이 먹음직하게 익기 시작했어요. 잘 익은 굴에 초장을 뿌려서 한 입? 이야, 이 맛이지 이 맛이야. 쫄깃쫄깃하고 부드럽게 씹히는 식감에 녹진하고 시원한 바다의 향. 술을 부릅니다. 기본적으로 짭조름한 간이 배어있어 그냥 먹어도 너무 맛있고요. 무엇보다 대부분의 굴이 가득 차 있어 한입 가득 채워지는 풍족감에 감탄이 절로 나옵니다.
존마탱,
굴구이를 맛있게 즐기고 있는 도중 다음 타자 굴찜 등장 이후 김이 모락모락 나는 굴찜을 보고 있으니 군침이 주르르. 속이 가득가득 찬 굴찜의 모습에 탄성이 우르르. 새벽 편집 중인데 환장하겠네요. 굴구이는 쫄깃쫄깃 짭조름했다면 굴찜은 촉촉하고 야들한 식감의 간이 딱 좋았어요.
존마탱,
보령 구미의 위용이 느껴지는 맛입니다. 굴찜과 굴구이 중 뭐가 더 좋은가 물으신다면? 개인적으로 굴찜에 한 표? 숯에 구워 먹을 때랑은 다르게 껍질이 너무 튀어서 굽기가 많이 불편해요. 검은 옷, 특히 니트 같은 거 입고 가시면 대환장 파티가 열릴 수 있으니까 이 점 꼭 참고해주세요. 굴찜과 구이를 전부 즐기고 다음 타자인 솥 영양굴밥을 준비해주셨어요. 굴밥이 나오기 전에 반찬부터 한상 차려졌습니다. 잠시 후 나온 솥 영양굴밥. 먹으면 바로 건강해질 것 같은 비주얼이네요. 먼저 솥에 있는 굴밥을 대접에 옮겨주고 솥에 뜨거운 물을 부어 숭늉을 만들어줄게요. 그 다음 김이 모락모락 나는 굴밥에 함께 나온 달래장을 넣고 슥슥 비벼주면 먹을 준비 끝. 잘 비벼진 굴밥을 날김에 올려 오징어 젓갈과 함께 먹어도 좋고 깻잎 장아찌를 올려 먹거나 굴무침과 함께 먹으면 입안이 행복해집니다.
존마탱.
구수한 숭늉으로 마무리도 정말 좋았어요. 굴 칼국수나 굴튀김 등 먹고 싶은 게 너무 많지만 저녁에 펜션에서 고기를 먹을 계획이라 더 못 먹고 가는 게 조금 아쉽네요. 다음에 또 방문해야겠습니다. 해질 무렵 식사를 마친 저희는 바로 옆에 있는 선착장으로 발걸음을 옮겼는데요. 드넓게 펼쳐진 바다를 보고 있으니 속이 뻥 뚫리는 것 같아 좋네요. 아직 조금 더 있어야겠지만 일몰 시각이 다가오고 있어요. 이곳에서 보는 석양이 정말 이쁘니까 시간이 맞으시면 한 번씩들 보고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번 영상은 어떠셨나요? 추운 겨울 집에만 계시지 말고 가족 또는 소중한 사람과 영양 만점 맛있고 건강한 굴 드시러 여행을 떠나보시는 건 어떠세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인사드릴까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여러분도 행복하세요.